안녕하십니까. 그리드원 대표이사 김기화입니다. 어, 먼저 한국지능정보시스템학회 인텔리전트 대상 지능형 제품 부문 우수상으로 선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드원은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화 기술을 연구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어, 저희는 이천오 년 창립 이래 자동화 기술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와 포기하지 않는 끈기로 일과 삶의 균형이 보장되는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보다 선도적이고 발전된 기술 개발로 국가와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오늘 제가 어, 말씀드릴 내용은 어, 그리드원의 hyper automation의 전략의 일환인 어, 에이아이 Inspect 원 솔루션에 대한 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에 에, 저희들이 업무 자동화라는 시스템이 어, 굉장히 일찍부터 도입이 돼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확산 추세에 있는데요. 그 대부분은 알피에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알피에이라는 이름은 어, 대부분 다 업무 자동화를 위한 시스템이면서 어, 기존에 해왔던 업무들이 대부분 다 단순하고 반복적인, 그리고 아주 전형적인 어, 정형화되어 있는 이런 프로세스와 데이터를 주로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간을 걸쳐서 어, 전 세계적으로 어, 업무 자동화 분야들이 다 이렇게 어, 아주 기본적인 업무들이 어, 적용하는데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어, 이 업무를 도입하는 고객의 입장에서는 아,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 여전히 많이 존재하고요. 그 부분은 크게 저희들이 분류해 봤을 때 어, 주로 비정형에 해당되는 그런 프로세스와 데이터가 주로 그 부분으로 어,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어, 이 부분은 어, 기존에 있는 알피에이 솔루션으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로 그렇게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어, need가 많이 어, 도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러면 그 알피에이 다음에 오토메이션은 과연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저희 회사는 바로 비정형이라고 저희들은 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부분의 기업과 조직에서는 어, 기존의 아이티 시스템을 통해서 정형화 시스템을 이미 다 구축을 했지만 대부분의 많은 어, 데이터와 프로세스들이 비정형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자동화하는 데는 아주 어려운 문제에 지금 직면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들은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서 어, 저희들은 이미 가트너에서도 어, 올해 십 대 트렌드로 뽑고 있는 hyper automation이라고 하는 어, 이런 방향으로 저희들은 어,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문제들이 앞에 말씀드린 것과 이렇게 중요한 문제들이 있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서 저희들은 hyper automation을 주로 전략으로 잡고 있고요. 그런 hyper automation을 저희들은 단순한 어떤 그런 한두 개의 시스템이나 솔루션 이런 걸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것을 hyper automation 플랫폼이라고 부르고 있고, 저희들 회사에서는 저희들은 하이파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런 시스템과 서비스를 이미 구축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그 복잡한 그런 hyper automation의 플랫폼을 구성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솔루션 중에 하나인 에이아이 Inspector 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Inspector 원은 그 비정형 처리를 우리가 어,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부분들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시각적으로 마주하게 되는 어, 많은 양의 문서들입니다. 그런 문서 중에서는 대부분 다 종이로 되어 있는 문서가 많은데, 이런 종이로 되어 있는 문서들을 처리하기 위한 중요한 하나의 솔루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로서 인공지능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알피에이라고 하는 것이 정형화되어 있는 프로세스를 아주 자연스럽게 어, 자동화 영역으로 끌어들이고 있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사람들이 실제 하는 업무는 그렇게 단순한 업무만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비정형을 포함한 아주 복잡한 어, 지능이 요구되는 프로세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양한 단계에서 에이아이 Inspector 원이 그런 부분을 처리를 하고요. 그런 부분을 포함한 어, 업무의 end-to-end를 연결해주는 역할, 이런 것을 어, 기존의 알피에이가 이런 역할을 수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얘기지만 에이아이 기술이 바로 그, 그러한 hyper automation을 수행하는데 근본적인 어, 기술이 되겠는데요. 저희들은 어, 십여 년 전부터 에이아이에 관련된 기술을 어, 많은 투자를 해서 알앤디를 해왔고요. 다양한 분야의 기술들이 이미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큰 부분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어, 이런 오씨알과 같은 이런 어, 시각적인 부분을 처리하는 비전 파트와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중요한 축으로 볼 수 있는 자연어 처리 부분을 저희들은 어, 그동안 많은 알앤디를 통해서 중요한 어, 결과들을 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Inspector 원은 바로 이러한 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 아주 intelligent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다양한 이런 어, 시스템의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아, 복잡한 그런 문서에 관한 프로세스들이 어, 처리가 가능해야 되는데요. 그런 문서 처리 시스템들을 어, 아주 유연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인스펙터 원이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문서 처리 시스템을 포함한 이런 비정형 시스템의 가장 공통적인 문제는 뭐냐면 백 퍼센트를 보장하지 못한다는 문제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백 퍼센트를 보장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어, 사람들이 실제 사람이 처리하는 데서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 자동화 시스템으로 이걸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어, 오류가 포함되어 있는 내용을 자동화에 포함시켜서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 부분을 어, 자동화 부분과 사람이 처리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눠줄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 부분을 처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저희들이 특허로 어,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러면 그러한 그 에이아이 인스펙터 원을 저희들은 이미 몇 년 전부터 실제 고객 업무에 적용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적용 사례를 몇 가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이미 이천십칠 년도에 어, 오씨알을 딥러닝을 기반으로 한 어, 요즘 뭐 용어로 많이 회자되는 에이아이 오씨알이라고 하는 어, 그런 오씨알을 이미 개발했고요. 어, 한 삼 년여에 걸쳐서 고객들에게 많은 어, 그런 업무에다가 적용을 했습니다. 뭐 주로 금융권이라든가 이런 어, 일반 기업들에서 수행되는 다양한 이런 업무들을 수행을 해왔습니다. 어, 뭐 그런 예 중에 하나는 뭐 이를테면 이제 과태료 고지서에 관한 이런 업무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거 뭐 이의신청 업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어, 다양한 양식의 이런 어, 고지서들을 어, 육안으로 보고 판단해서 시스템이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업무량도 많고 어, 실수도 많이 하게 된 그런 업무였는데요. 저희들 어, 이런 에이아이 인스펙터 원을 기반으로 한 어, 이런 업무 처리로 인해서 어, 굉장히 많은 업무 시간 절약과 어, 정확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바로 이런 고지서 같은 것이 아주 전형적인 비정형이 되겠죠. 어, 양식이 전부 다르고 수시로 양식의 변경이 일어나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으로는 처리할 수 없었던 굉장히 어려운 형태의 자동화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금융권 같은 데서는 굉장히 이제 많은 어, 그런 금융 관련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역 관련 업무입니다. 뭐 은행 신용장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것이 전부 다 아, 정해진 양식이 없이 각각의 아, 회사마다 다른 양식을 쓰기 때문에 그 양식으로부터 우리가 얻어내고자 하는 데이터를 어, 별도의 프로그램이나 정해진 어, 그런 구조를 갖지 않고도 처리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고요. 이것을 통해서 요즘에는 아주 중요한 어, 그런 업무를 처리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간단하게 동영상을 하나 보시겠는데요. 이, 네, 이것이 이제 지금 어, 앞에서 말씀드린 어, 그 신용장의 예입니다. 어, 물론 이 신용장은 뭐 실제는 아니고요. 저희들이 실제를 바탕으로 해서 약간 좀 어, 변형을 한 겁니다. 어, 이 신용장이 어, 이제 저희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금융권에서 처리를 하게 되면 어, 스캐너를 통해서 이미지화되고 그 이미지화된 데이터를 기존에는 사람이 육안으로 판단해서 우리가 원하는 어, 백 오피스 시스템에 입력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을 걸리고 또 그 안에서 어, 실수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많기 때문이었죠. 근데 이것을 그동안 어, 기존의 방법으로는 자동화하지 못했던 이유는 비정형이라고 하는 문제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씨알 자체로 설사 우리가 백 퍼센트의 어, 텍스트 인식을 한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이 안에 있는 컨텐츠를 우리가 원하는 필드의 컨텐츠로 정확하게 내가 뽑아내고 그 해당되는 컨텐츠에 해당되는 어, 백 오피스 시스템에 정형화된 필드에 이것을 넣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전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어, 손쉽게 다룰 수 있도록 에이아이 인스펙터 원이 어, 아주 쉽게 그동안 어, 실제 고객 업무에 적용을 함으로 인해서 어, 고객의 어, 업무 만족도나 이런 데를 높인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사례는 <clears throat> 유사할 수도 있는데요. 어, 이제 금융권 같은 경우는 이제 법원 판결문이 우편물로 송달이 돼서 이 우편물로부터 중요한 정보를 처리해야 되는 어, 그런 업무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어, 법원 판결문은 아직까지는 어, 전산화 시스템이 돼 있지 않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뭐 법적인 문제도 있는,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앞에 그 신용장과 비슷하게 어, 문서로 종이 문서로 온 것을 스캔해서 정보를 추출하게 되면 일차적으로 오씨알 추출은 완성하게 되지만 이 정보로부터, 즉 전형적인 이 텍스트 오씨알로 처리된 오씨알 정보가 비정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어, 필드별로 이렇게 구분한다는 건 굉장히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어, 앞에서 보신 오씨알 처리와 비슷하게 일단 오씨알로 처리를 한 다음에 이것을 어, 우리가 원하는 필드로 뽑아내는, 즉 비정형의 필드를 추출하는 어, 이것이 어, 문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저희들은 이것을 어, 자연어 처리 방식을 이용해서 비정형 데이터를 손쉽게 뽑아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동영상은 이제 어, 앞 단계에서 어, 이미 추출되어 있는 오씨알로 되어 있는, 즉 텍스트화되어 있는 문서를 어, 비정형 데이터 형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필드의 형태로 어, 전혀 프로그램을 하지 않고 뽑아낸 이런 하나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뭐 이 경우에는 예를 들면 뭐 법원이 어느 법원 관할 법원인지, 그 다음에 사건 번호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어, 전혀 무작위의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원본 문서로부터 추출하는 것이고요. 어, 바로 이어서 나오는 요 엑셀 문서에서 중요한 것은 검증이 전부 다 완료됐다는 것은 어, 이거는 어, 이미 사람이 확인할 필요 없는, 즉 자동화가 완료됐다는 거고, 검증이 필요하다는 부분은 오류가 포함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는 것을 앞에 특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명확하게 구분해 주기 때문에 어, 자동화 측면에서 보면 어, 이런 부분만 사람이 검토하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자동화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중요한 어, 비정형 어, 처리의 핵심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마지막 예는요, 저희들이 그 세계적인 그 비대면 인증 회사인데요. 주미오라는 회사와 저희들이 기술적 파트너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어, 그 비대면 인증 중에 중요한 하나의 프로세스가 document verification이라는 프로세스입니다. 즉 내가 누구인지를 확인을 받는 과정에서 아이디 카드에서 인증을 받고 본인 이름이 확인됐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인증, 뭐 예를 들면 어, 지금 그 문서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이 아, 내가 유틸리티 빌, 즉 어떤 어, 뭐 전기요금이나 뭐 이런 전화요금 같은 거 이런 것을 잘 내고 있는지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어, 인증 과정에서 이런 document를 요구를 하면 어, 사진으로 찍어서 뭐 주로 휴대폰이 될 수 있는데요. 아니면 뭐 스캔해서 이메일을 보낸다 하면 이 문제에 대한 어, 이 검증 문제가 아주 필수적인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검증 과정을 앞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그런 다양한 비인, 아, 비정형 어떤 문서를 처리하는 에이아이 Inspector 원의 기능을 이용한 아, 하나의 중요한 사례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해서 에이아이 Inspector 원에 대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